1단계 올라갔네.
마을로 돌아가야겠어.
다행이다. 오, 930개. 오, 샤코.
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게 곧 또 만나죠.
샤코 좋지. 거기 이제 그 엘드리치래. 저기 오큘러스 오브 들고 소서 교복 들고 게이득. 아 맞아, 스윌링 크리스탈. <clears throat> 요거까지 깨고 마감을 하면 될 것 같은데. 그리고 이제 메피스토한테 강 건너 불구경.
더 필요해.
근데 데미지가 좀 줄어들긴 줄어든 것 같네요. 아닌가? 이게 단이 올라가서 그렇게 느껴지는 건가?
분노가 필요하다. 치유가 필요해. 치유를 해야 돼.
좌와 삼형제. 아, 저기 걔 뭐 시간의 제왕 하이엔드. 아, 허무의 제왕이구나. 허무의 제왕 하이엔드. 또 뭐시기? 나 허무의 제왕만 기억나. 그 새끼 그거. <laughs> 아니 막 이상한 차지드 볼트를 뿌리는데 맞으면 죽어. 번개 속성이어가지고. 뭐 전격 마법으로 진화인가? 뭐 그거 붙어가지고. 아 근데 45단은 힘들겠다 확실히.
세상이 더 안전해진 것 같아 기쁘군요.
데미지가 못 따라가네 이게. 여기까지 온 게 어디예요?
하는 사냥감이 나타났습니다.
내 손을 이끄신다. 놔주면 안 되겠군.
아니야, 그럼 화합이 또 안 돼서 원소를 끼려면 아, 여기서부터 또 고민이네. 에휴, 천천히 생각해보죠 뭐. 오늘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나는
도움이 필요해.
지금 대박인 것 같아. 아, 탱은 보석으로? 아, 그래도 되겠다. 아, 이거 봐. 디아블로 하면은 이렇게 된다니까.
치유를 더 기다려야 해.
본의 아니게 빠져들게 돼.
시간이 더 필요해.
강제자야. 강제자가 그 소환수 공격력 올리는 거 아닌가? 네, 우리 선조님들 왜 돌아가셨지? 아, 능력? 능력? 능력 내놔. 아니, 능력. 됐다. 가십시다. 귀여운 것들. 나 능력 먹음 깜노노.
놔주면 안 되겠군.
아, 폭발은 못 썼다, 야. 그쵸. 정예몹, 그 매직몹. 레어몹 말고. 아이고. 아이고. 뭐야, 어디 갔어? 왜 안 나와? 아, 2층이구나.
분노가 부족해.
불카를 하고 싶은데 그 불멸왕 때문에 아, 예, 이놈 퇴마사 이놈 엄청 싫어요. 불카도 하고 싶긴 한데 그 선조 때문에 좀 어쩔 수 없이 써야 돼요, 불멸왕을. 아, 쟤 엄청 싫어요. 생긴 것도 무슨 디아블로2의 그 악령처럼 액트 4에 나오는 악령처럼 생겨가지고
쫓는다.
라이트닝 한 대 맞으면 죽고 막. 나 그때 해머딘 하고 있었는데.
시간이 더 필요해.
아, 저 <laughs> 죽었다.
그건 못하겠군.
어야.
상처가 깊군.
변신.
그건 못 주겠군.
어, 뭔. 아, 도게. 아, 싫다. 이렇게 해도 죽는 건가?
그건 못하겠군.
아, 저리가. 변신해야 되나?
치유를 해야 돼.
버릴까요? 그래, 버리자. 쿨하게 가자.
그건 못하겠군.
근데 들러붙었네. 우주 변태 같은 놈.
아직 안 되겠군.
아, 그래요?
시간이 더 필요해.
거짓말 치지 마. 이놈부터 없애자. 이놈 엄청 짜증나. 좋아. 두 마리를 동시에. 별이 5개. 오. 진짜 그 수호자? 걔 엄청 싫어. 깨긴 깨야 되는데 엄청 싫어.
이 주먹 아래 쓰러져라. 조금만 더.
너부터 죽어라. 어, 도관이다.
지옥에나 가버려라.
게이득. 도관 일단 킵. 자다 일어나서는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지금? 아, 뭐야, 3층이네? 아, 안 되는데?
분노가 필요하다.
안 되는데? 3층이면 안 되는데? 아씨, 버려야 되잖아. 아씨, 버려야 되잖아. 그냥 가. 어서와. 도관은 처음이지.
힘이 빠진다.
오야야. 아이, 냉기 좀 그만 쏴라. 생긴 거는 독을 쏘게 생겼네.
시간이 더 필요해.
됐다. Come on. 보호막 괜찮네. 얘 잡다 보면 이제 애들이 나오겠지?
날
요리컴. 아, 얘네? 잠깐만, 얘 그 뿡뿡이 아니야? 얘 뿡뿡이죠? 방구 쏘는 애. 아, 얘 엄청 싫은데? 피 까이는 거 봐. 무서워 죽겠네. 뭐야. 아, 분노 수급이 안 돼. 분노 수급이 안 돼.
치유를 그건 못하겠군.
분노 수급이 안 돼. 짜증나. 아, 뭐야, 야, 야.
더 기다려야 돼.
아, 싫다.
이놈은 좀 이동시키면서 싸워야 될 텐데. 안돼, 또 방법 쏜다.
상처가 깊군.
기사원 스킬 중에 분노가 있어요? 아, 이건가? 저놈을 어떻게 죽이냐. <clears throat> 맨 밑에 거. 일로와, 이 뿡뿡이 자식아. 오, 뿡뿡이 데미지 봐. 야, 뭐 어디까지 이어지는 거야 이거? 야, 뭔 <laughs> 이런 게 어딨어. 마라가 있으면 마라를 끼고 싶은데.
치유를 기다려야 돼.
야, 뭐 어디까지. <laughs> 그래요? 그럼 마라를 껴야 되나? 아, 참. 하긴 독이 좀 싫긴 해. 근데 그럼 번개가 기다리고 있고 비전이 기다리고 있고.
죽음도 투지를 이기진 못합니다. 치유가 필요해.
피 까이는 거 봐.
필요해.
그냥 꺼버릴까? 아, 짜증나는데 이거. 야, 순간이동까지? 도망, 도망. 이걸 어떻게 깨라고. 그러니까 보고 깜짝 놀랐어. 얘 도망가도 죽잖아.
심하게 다쳤어. 더 기다려야 돼.
올로 안 죽었어. 웬일이야. 아씨, <laughs> 저 나쁜 거 저거. 방구 끼지 마.
힘이 빠진다.
방구 끼지 말라고. 하, 진짜 싫다. 진짜 싫다. 얘 못 죽일 것 같은데. 그냥 끄죠. 아휴, 뭐 여기까지 온 게 어디야. 끝나고 찰 수 있나?
오씨, 방구 봐.
부상이 심각해.
5분. 못 차면은 그냥 끄죠. 그게 나을 것 같아. 에휴, 제가 그렇죠 뭐. 마라가 내가 어딨더라? 내가 마라가 갈진 않았을 텐데. 갈지는 않았을 터인데 어딨지? 아, 이거다. 찾았다. 근데 왜 덱스니? 극비도 없고. 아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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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아파. 뭐야, 시간 끝났나? 끝났네. 근데 못 끼네.
돌아가야 돼.
아휴, 마라 지금까지 하면서 딱 하나 먹어봤네. 그냥 잡아보고, 아니 한번 잡는 걸 시도를 해보고, 안 되면 그냥 끕시다. 뭐 어떡하겠어.
부상당했어.
어우, 야, 이걸 진짜 어떻게 또 까이잖아 이제. 슬슬 피하고 또 슬슬 피하고, 이렇게 잡아야 될 것 같은데? 또 까인다 싶으면 슬 피하고, 얘가 움직이면은 독이 풀리니까
아직 안 되겠군.
또 슬 피하고,
필요해.
또 이러면 또 와서 슬 피하고, 또 단다 싶으면은 슬 피하고. 아씨, 이렇게 언제 잡아. 또 단다 싶으면은 슬 피하고. 아, 진짜 이거 방어뽕.
힘이 빠진다.
참.
치유를 해야 돼.
오.
부상당했어.
싫다 진짜.
그건 못하겠군.
어? 여기는 안 벌어지나? 이 사이는 차단되나? 그런 거 아니네. 어디?
치유를 해야 돼.
차단은 개뿔. 아휴.
그건 못하겠군.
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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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답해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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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답해.
심하게 다쳤어. 힘이 빠진다.
못 잡아, 못 잡아. 그냥 끕시다. 그게 나을 것 같아.
마을로 돌아가야겠어.
2015년 5월 10일 금요일의 디아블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느라 고생하셨습니다.